오늘 낮부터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온화함이 감돌았습니다. 내일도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겠고요. 한낮에는 영상권을 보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 정체로 인해 미세먼지 농도가 짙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기온은 당분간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 영하 구 도에서 사 도가 예상되지만 경기 북동부와 강원 내륙 및 산지를 중심으로 영하 십 도 선까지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중부지방 오 도 안팎, 남부지방도 십 도 안팎을 보이면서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맑은 날이 이어지면서 대기는 계속해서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강원 영동과 경상권 해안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요. 그 밖의 지역도 건조특보가 확대 강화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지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인 목요일에는 늦은 오후부터 제주도에, 늦은 밤부터는 전라권과 경남 남해안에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이후 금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주말에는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비가 그친 이후에는 다시 기온이 떨어지면서 평년과 비슷한 추위를 보이겠습니다. 당분간 추위 대신 미세먼지와 건조한 날씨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시는 게 좋겠고요. 손 깨끗이 씻고 물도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